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제이어스입니다.
유입니다. 네.
저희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가 되게 귀신이 나온다 이런 얘기가 많이 들려가지고
네. 네.
저번에 오마이걸 선배님이 브이라이브를 하는 거 봤어요. 네. 근데 막 제가 브이라이브를 하시는 걸 봤는데 진짜 무섭더라고요. 막 진짜 물건.
아, 지금 준비하는데 무서웠어 지금.
어.
저는 사실 그 더블유엠 이 회사에 한 십 년 정도 있으면서 귀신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아,
아이 진짜요?
저도 없는데 보고 싶진 않아요.
음.
저 정도 아니다. 사실 무섭지 않다.
근데 그 보신 분들이 말하시는 게 똑같아요.
단발 여자.
단발이에요?
그래서 이제 음, 요즘 여름이기도 하니까 그죠? 좀 납량 특집, 낭낭 특집 그런 게 또 한번 해야 되잖아요.
아, 저는 형이 같이 하자고 그랬는데.
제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저 안 하고 싶어요. 집, 집 갈래요. It's alright.
<laughs> 사실 은근히 이제 가, 강력해졌어요.
우리 집으로 가자. 숙소로.
어, 저번에 일단 오마이걸 선배님 계셨던 자리로 제가 가고 싶은데 그 뒤에 일단 불이 켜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좀 덜 무섭겠지만 한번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불은 안 켤 거예요. 왜냐면 불을 켜면 재미가 없으니까. 문이 열렸습니다. 자연스럽습니다. 불 끌게요. 여기 저기 불 켜져 있어. 음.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요 자리.
어, 깜짝이야. 저요?
여기서 조금 퓨즈들과 이제 또 대화를 한번 할까요?
네. 대화를 왜 해요? 그냥 가죠.
근데 에이, 유튜브가 겁이 없어요 사실.
무서운데. 둘이 있으니까 겁이 없는 거지. 혼자 있으면 겁이 많아.
아 근데 진짜 이러다가 사실 조금 원래 그 있잖아요. 막 귀신은 귀신 얘기를 하면은 귀신이 온다.
귀신 얘기하는 거 아닌데?
그래요?
응. 텐션이 아주 높았어요.
맞아요.
네, 애드립이 오늘 장난 아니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사울 한 번은 이렇게 돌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찾자!
네. 뭘요?
나는 본 적이 없으니까.
아, 찾으려고 한 거예요?
네.
그러면 저 퇴근해.
왜 퇴근?
아니, 굳이.
유도 겁 없었잖아요. 무서운 거 맨날 보고.
아, 겁은, 아, 무슨, 겁은 없지만 굳이 찾을 필요는 없잖아요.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아.
그 원래 약간 그게 있어요. 약간 좀 밝고 그런 좀 활발한 사람한테는 좀 되게 안 온다더라고.
아, 깜짝이야.
<laughs> 네.
아, 마이크를 활발하게 한 거야?
스캐빈!
<laughs> 그래서 약간 소리 본격적으로 연습실 구경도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스캐 스캐! 사실 무서워서 하는 거예요 지금. 어, 깜짝이야. 오.
바로 지하, 지하로 내려가 버린 거예요.
어, 지하도 가요?
지하 가야죠.
사실 지하, 저는 그 회사에 있을 때 무서울 때가 뭐냐면
응.
혼자 퇴근을 해요. 응. 지하에서 큰 방에서 나올 때 불 다 켜져, 꺼져 있고 나올 때 그게 좀 무섭더라고. 아니면 그 저녁에 새벽에 이제 큰 방으로 들어갔는데 딱 문이 열었는데 다 불 꺼져 있을 때.
무섭더라고.
그래서 항상 그리고 아무도 없는데 노래하다가 계속 옆에 보게 돼. 그분 쪽.
어, 맞아. 그치, 그치. 그 문이 실루엣이 다 보여가지고 보컬실이.
그러면 너 혼자 갔다 와볼래?
어?
혼자 갔다 와볼래?
진짜 그거는 진짜 쏘리.
그거는 그 브이앱적으로 되게 재밌고 되게 엄청난 재밌는 그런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구성이긴 한데 좀 못하겠어요.
완전 사진 찍어 오기.
아, 진짜요?
들어가잖아.
아, 아니면 형이 같아. 제가 모니터하고 있을게요.
지금 아마 회사에 이제 저희 둘과 이제 효진이 있을 거고요 아마. 그러면은 저 이렇게 쭉 돌아서 나가죠.
그
반대쪽 문으로. 왜냐면 여기도 저기 있어요. <laughs> 왜, 왜 요즘 유행하는 춤을 추고 계세요?
아, 유행하는 거. 예, 예, 예.
<laughs>
그 갑자기 춤추고 싶어가지고 약간.
완전 멋있네. <laughs> 일단 이제 좀 토크도 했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네. 일단
더블유엠의 투어.
네, 서로 놀 놀래키는 거 없이.
저 안 무서운데요? 아, 솔, 진짜 솔직히 나 놀, 놀래키는 거 뭐야 그런 거 진짜 안 할게요. 아, 단
이제 그거 보여줘야지 이제 우리가.
우리 이거 한다고 해가지고 막 숨어 계시진 않겠지? 막 그런 거 할 거면 지금 지금 나오세요. 안 무서우니까. 아, <laughs> 아, 어깨빵 당했어요.
어, <laughs> 뭐예요? <laughs> 아, 아, 뭐, 이분한테
오, 오, 아이씨.
놀래키는 거 없이.
아, 솔, 진짜 솔직히 나 놀, 놀래키는 거 뭐야 그런 거 뭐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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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요.
아, 욕, 욕하시는 거예요 지금?
삼 차 한번 꼭 한번 들어볼까요?
어, 저기 맨날 열려있어 저기. 저기가 맨날 열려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자. 아니 아니. 가까이 가봐야 될까? 아, 맨날 우리가 닫는데 열리는 곳인데 한번 봐봐, 가보자.
전용이죠.
어, 그냥 해봤어요.
오, 뭐.
제발. 아무 일도 없었다.
음, 없어야 돼 아무 일도. 음.
짠. 도망가.
아, 에?
같이 가.
<laughs> 자, 여기는 운동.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고. 운동실.
이, 이제 그 여기가 조금 무서워요.
이제 턱걸이도 해볼게요.
응, 건강해야지. 그런 기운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응, 응.
이렇게 겁먹지 않으면 기운이 있어요. 턱걸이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도 슬쩍 보여드릴까? 사실 연습실 거, 거울이 좀 많아요. 겁먹지 마, 피어스.
속삭이지 마, 더 무서워. 피스트. 저희는 지금 이 층 미연실 어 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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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그냥 어, 깜짝이야.
왜?
저 이제 사실 지하로 그렇게 막 가고 싶진 않아요. 네?
무서워요?
네.
형 있잖아.
그래.
Come on. 오른쪽, 왼쪽.
오른쪽부터 가죠.
오른쪽부터 갈게.
근데 잠깐만. 아, 에어컨 아니구나.
응.
아, 사람 손 자극이. 자, 여러분, 여기는 더블유엠 지하 작은 방입니다.
입니다.
근데 사실 여기 스피커를 아무도 안 꺼요. 사 소리가 나요.
무서워, 무섭네. 그리고 여기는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 들어오면 이제 큰일 나네. 여기 열면 안 돼요. 모기가 많이 나와. 네, 여름에 모기가 엄청 많이 나와서 여름에 큰일 나요.
좀 닭살 돋았는데?
어?
아, 닭살 돋았어.
어, 그러면 안 갈래 이제.
아니, 저, 저, 저. 왜? 이런 거에 겁먹으면 어떡해요.
이거 키면은 켜, 이거 사용돼요? 뭐 그런 거 오는 거 아니야?
위에 어, 없잖아?
켜도 되는 거야?
이거 그냥 여기 어, 댓글 봐봐. 켜도 돼. 어, 써도 돼. 써도 돼.
비진 물이 들어요.
아니 아니 안 들어도 돼요. 진짜 어, 저 갈게 그러면.
왜?
네?
착신아리.
아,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진짜로.
살짝만 더.
너무 찬남 같잖아요 이거. 아니 싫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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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가볼까 이제? 아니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니 하지 말라봐요.
아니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안돼 안돼 진짜 안돼 진짜.
이게 안 돼?
그 저 저 무리야 무리야 어려 무서워.
한 번
그 사연이 나오는 것들 있죠. 우리 옛날에 우리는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이런 그 공포체험 있었잖아요. 옛날에 데뷔 때쯤. 그런 거는 괜찮은데 그런 거는 괜... 그 멤버 크기. 아니 지금 같이 가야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느낌이 안 좋아. 진짜 못 가겠습니다.
느낌 뭐가 안 좋아.
아 그, 그.
가보자고.
아니 아니 아 진짜 진짜 진짜.
지금 여기 다 왔는데 지금 여기 지금 삼만 팔천 분께서 지금 지금 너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어?
효진이 효진이 효진이.
구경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처음부터 같이 했으면은.
아 그렇긴 한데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가보자고. 봐봐, 너 말잖아. 가보자고.
아 진짜 미안해. I'm sorry.
깜짝이야! 누구세요? 있는, 있는 거 다 알아요. 있는 거 다 알아요. 아니 빨리 지하로 가야 된다니까?
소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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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땀, 땀 났다고 지금.
아니 같이 가자고. <laughs> 너 이럴 거야? 사옥 체험해준다며.
아 진짜 아 진짜
그 아니 아니 들고 이렇게 들고 있든 제가 들고 있든 상관없고.
그럼 형 하나 들고 있을게. 너 후레쉬 줄게.
네? 아니 아니 똑같다니까요.
뭐가 똑같은데?
아, 한 명만 찍어요.
<laughs>
그럼 어, 어.
그 하나 알려드릴까요? 저거 엘리베이터 저희가 육 층까지거든요.
어.
근데 가끔 십일 층으로 되는 거예요.
쉿, 모르겠어. 근데 여기 있는 게 더 무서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여기는 그 구석탱이라서 제일 안 무서워요 여기. 제일 좋은 자리예요.
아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고 다 확인할 수 있잖아요. 다. 아니, 내 뒤에는 없으니까 이제 막혀 있으니까 뒤에는 벽으로 이렇게. 제일 좋은 자리예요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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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해요. 누구시나?
누구시야? 응?
어? 어? 여기 일 층인데?
쉿. 화장실 가고 싶어.
아, 아, 그 멘트는 아니잖아요.
<laughs> 빨리 밑에 내려가자고. 아니 궁금해.
아 진짜.
그럼 댓글로 댓글로 가자. 유토랑 같이 지하 갔다 오기 안 갔다 오기.
아니 그, 아 그 저는 퓨즈 말을 항상 듣고 싶은데 오늘만큼 퓨즈 말 안 듣고 싶어요. 가라고 하, 가, 가지 말라고 안 가야죠.
솔직히 가지 말라 그러면. 그럼 가라고 하면.
안 가야죠.
<laughs> 그건 집 아니네.
<laughs> 아니면 효진이 형 투입하고 제가 이제 그 모니터 하고 있을게요.
그럼
아 혼자 모니터 하는 거 있으면 무서운데.
그럼 차라리 효, 효진이를 내가 오라고 할게.
네.
전화해서.
죄송해요 진짜. 제 지하가 진짜 너무 무서워요. 그 큰 방 가는 쪽에 보컬룸이 한 여섯 개나 있거든요. 뚜루루.
우와!
아,
아, 누구 있네.
아, 완전히 장난치지 맙시다. 저희가 겁 없어요.
저기 문 있죠, 저기.
음.
아, 이런 것 때문에 더 무섭다니까요. 이 비지엠 약간 딱 뭐예요 저게. 죄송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왜?
지금 우리 인기 많아.
왜? 어?
멤버들 다 보고 있어 지금.
아니 부끄럽잖아요. 아 또 아니 아니 손님 아니 형 그래 와봐요.
빨리 움직이래잖아. 이현이 화났어.
형도 무섭잖아요.
여보세요?
아니 진행을 왜 안 하냐고.
지, 빨리
가봐.
아 지, 진짜 진짜 죄송해요.
가보래.
저 효진이 효진이 형. 자, 효진이 형밖에 없어 진짜로.
아니 이 화면이 몇 분째 보는 거야.
<laughs> 아니 아까 발, 발 찍어줄게 그러면. 더블유엠 사옥 바닥 어때요? 신기하죠?
아니 뭔.
너 여기 있을 거야? 여기서 끝낼 거야?
아 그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봐봐.
차현이 형, 저 끊을게요.
빨리 가.
아 저 그 형 생각보다 무서워.
응. 안 무서워.
진? 아니 보는 사람은 안 무섭지. 저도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볼 때 안 무섭구만. 그치? 아니 해봐요. 왜 무서워. 얼마나 무서운지 한번 해봐요. 딴 지금 갈아입어도.
보안 세차하는 거 알지?
아이 그거랑 또 다르죠.
그거 세차할 때 문 저절로 열렸어.
아 그런 얘기를 또 추가로 왜 하는지 모르겠네요 좀.
진짜로.
아 진짜 제발 제발. 그 끊을게요.
응.
네.
아, 진짜로 답답하다, 답답합니다. 이렇게 든든한 형아가 있는데 아주 그냥. 여보세요, 효진씨. 여, 여보세요.
아, 예.
형!
유도가 너 안 오면 안 움직인대. 여기서.
형!
어?
저 안 보고 있죠, 형 지금?
어, 지금 왜?
그 저 지금 일 층에서 지금 그 못, 못 움직이고 있거든요.
<laughs>
Help, help, help me.
샘이?
Yeah.
어떻게? 내가?
네.
와봐 그냥 일 층으로.
오라고?
어. 너 와야 움직일 것 같아.
나랑은 싫은가 봐. 나는 좀 효진이 둘이 갔다. 아니 그것도 뭐 어? <laughs> 그것도 아니 안 돼, 안 돼, 그냥. 안 되죠 그것도. 왜 안 돼? 세 명 있어야 돼. 그 뭔지 알죠? 무서울 때 첫 번째 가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 제일 좋은 자리예요. 앞뒤 다 보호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가운데로? 네, 가운데 가운데.
무섭단 말이죠.
어, 일 층으로 와줘. 걸어와.
응, 알겠어.
아 고마워요.
응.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의 소중함을 모르고 오는 사람한테만 고맙다고 하고 옆에서 지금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는 형한테 정말로 진짜 형 서운하다 야.
아, 네, 고. <laughs> 아, 고, 고마워. 아, 고마워, 고마워. 아, 고마워, 고마워.
<laughs>
이제 이거 만들어준 것도 형이잖아요. 근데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
아니 처음에 할 때는 유튜브가 그랬어요. 아니 뭐 그냥 진짜 되게 얘가 진짜 겁이 없어졌나. 아 괜찮아요. 제가 뭐 이렇게 하다가 지금 막상 이렇게 지금 다 와가지고 지금 저 오만 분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 밑에서 내려가지도 않고 지금 일 층만 지금 한 십 분째 보여주고 있는데 이걸 어떡하라는 건지 난 참 모르겠다.
드디어 움직입니다. 이제 그러면 효진이 앞장.
어디 가는데? 나와! 손이 왜 떨리지?
사용금지.